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용빈입니다. 네, 서울 앵콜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네, 오늘 아까 전에 일 부 때 대성통곡을 하고 울었어요. 안 울려고 했는데 이 아까 말씀한 거 기억하시는 분들 있죠? 네, 새로 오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모든 게 저는 네, 다 처음이고 처음 겪는 일이고 여러분들과 지금 이 순간 한 시간 한 시간 일 분 일 초 몇 초가 다 저에겐 너무너무 소중하고 제 노래 인생에 있어서 잊지 못할 몇 개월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또 김용빈이 울지 않도록 <laughs> 여러분들이 환한 웃음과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오늘 즐겁게 즐기다 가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네, 우리 비나도 울본데 아까 참고 있었대요. 제가 울어가지고. 네. <laughs> 우리 비나도 엄청 여린 친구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아까 제, 제가 함성 질러주셨던 것처럼 우리 비나한테도 그렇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비나를 불러보겠습니다. 제가 비나야 나와라면 나와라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비나야!